오늘 경기 도중에 얼굴 맞은 거 괜찮습니까?
괜찮고요. 네, 그것 때문에 정신 차렸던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지금 맞고 나왔을 때 제가 최민호 선수를 아는데 정말 아파하고 기분 나빠하는 표정이었거든요. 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네. 아, 네, 브레이킹 타임이 나오는데 자꾸 이렇게 손에 안 맞고 <laughs> 얼굴이나 또 이상한 데 맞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 좀, 네, 좀 감정이 좀 올라와서, 네, 그랬던 것 같습니다.
네, 올 시즌만큼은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났잖아요.
네.
네, 베테랑으로서 어떻게 느끼셨나요?
그, 저희가, 저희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생각하고요. 네. 어, 고참으로서 좀 더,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또 좀 많이 그게 가장 아쉬움을 남고 또, 어, 또 남아있는 사람들이 또 코트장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하기 때문에 또 포기하지 않고 또, 어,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.
지금 눈물이 좀 글썽이는 모습을 보이는데 경기 아직 안 끝났습니다.
네.
이제 다, 네.
네, 시즌 안 끝났어요.
이제 다음 오케이전이 더욱더 중요해졌거든요. 다음 오케이전에 대비해서 레오 선수를 어떻게 막으실 겁니까?
네. 뭐 그쪽에서도 뭐 점유율을 많이 높여가는 지금, 어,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레오 선수의 포커스를 맞춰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또 레오보다는 저는 좀, 어, 다른 국내 선수들을 얼마나 좀 효과적으로 막느냐에 또 따라서 또 저희가 승패를 좀, 네, 유리하게 좀 가져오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이제 정말 한 경기 남았습니다. 네, 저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, 네, 코트에서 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인다면 또 좋은, 저희한테 또 좋은 기회가 올 거라 생각하고요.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선수들 잘 독려해서, 네, 좋은 경기 준비하겠습니다.
네, 올 시즌 최민호 선수의 봄배구를 기대하겠습니다. 물세례 잘 맞으시고요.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